자, 여러분, 고구마를 무작정 찌지 마세요. 어떨 때는 고구마가 퍽퍽하게 익고 어떨 때는 고구마가 부드럽고 달콤하게 익었던 적 있으시죠? 왜 그럴까요? 알고 보니까 사실 고구마를 찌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달콤하고 부드럽게 맛내기용으로 찌는 법, 두 번째는 담백하고 퍽퍽하게 다이어트용으로 찌는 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다르게 찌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고구마를 언제 찜기에 넣느냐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나는 찜기에 물이 차가울 때 고구마를 넣고 쪄보고, 다른 하나는 찜기에 물이 끓어서 뜨거울 때 고구마를 넣고 쪄볼게요. 자, 먼저 찜기가 차가울 때 넣고 찐 고구마부터 볼게요. 자, 이렇게 반을 갈라보면 색이 예쁘게 노랗게 나왔죠. 이 겉에서 속까지 전체가 고르게 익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 단맛이 확 올라왔고 식감도 촉촉하면서 부드러워요. 아, 이게 제대로 익은 고구마구나 싶은 맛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찜기가 뜨거울 때 넣고 찐 고구마입니다. 자, 반을 갈라보면 느낌이 조금 다르죠. 요 겉면은 노랗게 잘 익었는데 요 속 부분은 살짝 하얗고 설익은 느낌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니까 겉은 촉촉한데 속은 밥 먹는 것처럼 식감이 좀 푸슬푸슬하고요. 단맛도 차가울 때 넣어준 것보다 훨씬 덜합니다. 자, 왜 이렇게 단맛의 차이가 날까요? 핵심은 바로 고구마를 익히는 온도인데요. 고구마는 천천히 너무 뜨겁지 않게 익힐 때 더욱 달아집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찜기가 차가울 때 넣고 찌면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면서 고구마 안에 있는 단맛이 더욱 살아나요. 자, 결론은 달달한 고구마를 원하신다면 찜기가 차가울 때 고구마를 넣고 쪄주세요. 다음으로 고구마를 찌는 불의 세기에 따라서도 맛이 달라집니다. 하나는 중약불에 뭉근히 쪄보고 다른 하나는 센 불로 팔팔 쪄볼게요. 먼저 중약불로 뭉근히 찐 고구마입니다. 반을 갈라보면 노랗고 촉촉하게 맛있게 익었죠? 다음으로 센 불에서 팔팔 찐 고구마입니다. 색이 비교적 노랗지 않고 뽀얗고 식감도 좀 퍽퍽합니다. 또 단맛도 좀 덜하고요. 자, 이 두 가지 왜 이렇게 다르냐면 너무 뜨거운 열로 확 익히면 고구마를 달게 만들어주는 효소가 죽어서 단맛이 덜해요. 그래서 단맛이 제대로 올라오지가 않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 고구마를 달콤하고 부드럽게 먹으려면 첫 번째, 찜기가 차가울 때 고구마를 넣고, 두 번째, 중약불로 뭉근히 쪄야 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찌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고구마 준비해 주시고요. 고구마의 양쪽 끝을 살짝 잘라내 주세요. 자, 이 고구마의 끝부분은 식감이 질겨서 먹기 별로거든요. 그래서 잘라 버려내 주시고요. 또 이렇게 끝을 잘라내면 이 속까지 열이 잘 들어가서 훨씬 골고루 익습니다.
자, 다음으로 물을 넉넉히 받은 찜기에다가 고구마를 넣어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뚜껑을 덮고 중불로 켜주세요. 자, 이제 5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김이 올라왔죠. 그러면 지금부터 중약불로 낮추고요. 이제 30분간 쪄주세요. 자, 이 고구마 굵기가 다 다르니까 중간에 젓가락으로 찔러보면서 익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40분이 지났는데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보면 속까지 쑥쑥 잘 익었죠. 자, 이제 꺼내줄게요. 자, 여기서 꿀팁인데요. 이 고구마를 꺼내자마자 뜨거울 때 반을 갈라서 자, 이렇게 뜸을 들여주세요. 자, 이렇게 반을 갈라서 뜸을 들이면 이 고구마의 수분이 날아가서 식감이 더 쫀득해지고 맛이 더 달아집니다. 이 주의사항은 고구마를 이 찜기 안에서 뜸을 들이면 안 됩니다. 이 고구마가 식으면서 찜기 안에 있는 물을 먹어서 눅눅해지거든요. 자, 그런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혈당 관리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너무 달게 만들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단맛이 많이 생기지 않게 익히려면 반대로 찜기를 팔팔 끓인 다음에 고구마를 넣고 센 불로 빠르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고구마를 쉽고 빠르게 익히는 한 가지 꿀팁인데요. 자, 이 고구마를 젖은 키친타올에 싸서 이런 접시에 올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7분 동안 돌려주세요. 자, 7분 뒤에 꺼내보면 자, 이렇게 속까지 빠르게 찐 고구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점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로 찐 고구마는 이렇게 식감이 퍽퍽하고 단맛이 덜해서 맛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용으로는 괜찮아요. 자, 마지막으로 고구마 찌는 두 가지 방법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자, 맛내기용 고구마 찌는 법은 찜기가 차가울 때 고구마를 넣고 중약불로 뭉근히 찌기. 다이어트용 고구마 찌는 법은 찜기가 뜨거울 때 고구마를 넣고 센 불에 빠르게 찌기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